그래서 그 기록을 토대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제가 그 데이터 기반을 만들고 정낙생명 사무국장으로 취임을 하면서 한 일 년여를 준비를 해서 어, 인터넷 쇼핑몰 천구백구십칠 년도 한 봄쯤에 오월 달쯤 된 걸로 기억이 됩니다. 아, 인터넷 쇼핑몰 종농을 오픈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일 빨리 이제 하나로 농협 하나로마트보다 제가 좀 훨씬 빨랐던 기억이 나는데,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정보와 인연, 인연을 제가 이제 만나게 되는데요. 당시에 이제 경기도청에 아, 이지팜에서 케이지팜이라고 하는 어, 농산물 쇼핑몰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관내 아, 농산물을 인터넷 쇼핑몰로 이렇게 판매하는 시스템이었는데요. 그 인터넷 쇼핑몰 케이지팜의 설계, 기획, 그 다음에 운영, 그 다음에 산지관리, 뭐 홍보 마케팅, 뭐 이런 역할을 주식회사 이지팜의 전자상거래 담당 사업부에서 맡았고, 제가 이제 그 작업을 쭉 진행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니콘의 저 사진에 쭉 보듯이 아주 액정이 얼마나 많이 사진을 찍고 만드는 액정이 아주 그냥 닳고 닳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요? 이렇게 스크래치라고 해야 되나? 액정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사용했습니다. 저거를 제 기억으로 오십만 원에 당시에 구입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저 디지털 카메라가 제 삶에 있어서 아주 사물을 이해하고 사물을 풀어내는 아주 전면적인 혁신을 가져온 계기가 됐습니다. 엎드려서 찍고 위에서 찍고 어, 뒤돌아 찍고, 하여튼 저 카메라가 아, 아, 제게는 음, 음, 아주 그, 그 상서로운 어떤 이렇게 그런 기운을 품어줬던 아주 요긴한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 번째 단계를 넘어서면서 제 데이터는 십 년, 이십 년 쌓여갔고 사진 자료도 충분히 쌓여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제가 첫 번째 이제 책을 제가 쓰게 됩니다. 첫 번째 책이 이 비즈북스, 이 비즈북스라고 하는 출판사에 제안을 들어와서 도시와 통하는 농촌 쇼핑몰 만들기라고 하는 그런 책을 제가 집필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네 번째 이제 그, 그 기막힌 인연을 만나는데, 아, 저는 어, 이천칠 년도에 어, 한국 농수산대학에서 어, 농원이라고 하는 그런 어, 졸업생 그 농산대학교 온라인 쇼핑몰을 그 구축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사장 공채 모집에 응모를 해서 어 제가 합격을 하고 대표이사로 취직을 해서 어 한 이천여 명, 당시 이제 십일 기까지 졸업생을 배출했었는데 졸업생이 한 이천여 명 정도 됐었고, 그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각 청년 농부들의 그런 그 생산 기반을 데이터베이스화하고 그들이 생산한 것을 인터넷 쇼핑몰 농온, 농업은 온, 온 오프 할 때 온, 어, 계속되어야 한다는 어, 컨셉으로 브랜드 네이밍을 하고 어, 전면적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오픈을 했습니다. 이제 그때 데이터를 준비하는 게 가장 큰 이제 숙제이기도 해서 이제 제가 풀무원과 정농회에서 이렇게 일을 할 때 산지 관리, 그 다음에 산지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관점으로 한 예순다섯 가지 정도의 그런 그 산지 관리 및 상품 관리 매뉴얼이 있었는데, 이 매뉴얼 질문항과 이 데이터 조사 이 항목을 딱 묶어서 어 우리 졸업생들에게 이렇게 쭉 보냈고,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우리 졸업생들이 자료를 보내오고 파워포인트나 아래 한글로 쭉 보내왔는데, 아, 그때가 아마 칠월로 기억이 됩니다. 두 이말숙 씨하고 그 남편하고 둘 다 이제 캠퍼스 커플이었는데, 태백에서 아마 이제 여러 가지 농사를 종합적으로 짓고 있는, 그러니까 시부모님을 모시고 종합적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젊은 이제 농부들이었는데, 사장님 저희는요 영상으로 좀 사업 보고를 먼저 드릴게요라고 하나 있던 영상을 하나 보내왔어요. 이 분 사십팔 초짜리 어, 팔복농장의 하루라고 하는 이런 제목하에서 경쾌한 팝송과 함께 이 삼 분이 채 안 되는 그런 팔복농장의 이 정황이 이 영상으로 넘어 들어왔습니다. 이거다. 도대체. 그래서 바로 전화를 했죠. 저 말숙 씨, 이거 어떻게 만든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한 겁니까? 라고 했더니 막 깔깔깔 웃으면서 그 당시에 매직원이라고 하는 그런 그 편집 프로그램에 사진을 넣어가지고 만든 겁니다, 사장님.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셔요 라고 답을 주더라고요. 매직원? 이게 제 인생에서 만났던 최초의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 매직원이라고 하는 편집 프로그램에 들어가는 모든 항목과 요소들을 어, 확실하게 이제 챙겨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죠.
이해가 되더라고요. 세상에 사진을 내 설계된 생각대로 순서대로 배열하고 거기에다가 사진 장면마다 내가 쓰고 싶은 자막 글자를 써놓고 음악만 집어넣고 자동으로 돌리면 뭐 얘네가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설득력 있는 그런 게 어떤 감동으로 또는 이야기로 어떤 즐거움으로 막 기쁨으로 이 소비자들에게 전달이 되는 모습에 저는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살짝 환희를 느꼈죠. 그래서 이제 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또 졸업생들의 영상을, 그러니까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졸업생들이 판매하겠습니다라고 항목이 올라오는 순간 그 졸업생과 상품을 엮는 그런 짧은 영상들을 이제 생산을 해내기 시작합니다. 그게 제 운명의 이제 이게 분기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 삶에. 그 전까지는 이제 유기농산물 유통사업자, 그러니까 이제 생산하는 이렇게 유통사업자 역할로 상품을 매개하는 일을 했다고 하면, 그거 이후, 이제 그거 이후는 제가, 그러니까 이, 이 대한민국의 농업 농촌을 스토리로 영상으로 풀어가는 이제 그러한 스토리 두어로 제가 이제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으로 제가 변신을 했죠. 지금 신세계가 열리는 거였죠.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어떤 가치, 무형의 자산, 그 다음에 뭐 농부들의 그 땀 흘리는 그런 장면 속에서 이야기를 꺼내서 우리가 이게 잡아 이렇게 친다고 하는 이 내용들이 얼마나 아, 소중했는지 아, 그 기억이 생생. 그래서 즐거웠던 거죠. 처음에 저에게 울림을 줬던 매직원이라고 하는 회사가 아마 부도가 났던 것 같아요. 그 프로그램이 이제 흔들리더니 이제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무비메이커라고 하는 이제 대체 그, 그 편집 프로그램이 이제 떠서 저는 이제 그 무비메이커를 다시 한 며칠 동안 또 공부를, 원리가 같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 어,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는, 어, 스토리는 내가 직접 만들어. 이제 최근에는 이제 다큐멘터리 이제 영화도 제작하고 있고, 아, 시나리오도 제가 이제 직접 쓰고, 뭐 이런 다양한 활동까지 이렇게 넓히게 된 것이 농업농촌을 정보화로, 정보화 콘텐츠로, 어, 풀어보겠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어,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출발했던 여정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원하고 남원 이야기 농업 학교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 교육이 이게 주무라 영상 교육이 이게, 이게 가능할까라고 처음에는 많이 좀 망설이기도 했고 고민도 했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뭐, 어, 저걸 하겠지만, 그러니까 자료 공유, 아, 그 다음에 그, 그, 저 화면별로 나타나는 개별 교육생들의 표정, 그 다음에 주고받는 이렇게 음성으로 받는 이렇게 소통, 그 다음에 화이트보드로 이렇게 마음대로 글씨도 쓰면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기능, 그 다음에 제 무엇보다 제일 중요했던 것들은 제 컴퓨터 안에 있는, 그러니까 강의장에는 맨날 유에스비에 담아가는 바람에 한계적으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었던 아주 풍부한 그런 이, 이 내용들을 바로 제 하드 컴퓨터, 이 컴퓨터 하드 드라이브에서 꺼내서 바로 보여줄 수 있었던 점이 저는 굉장히 쇼킹했습니다. 그 이, 이건 뭐냐면 시간과 공간과 어떤 생각과 사람들의 살림이 아무리 흩어져 있다 하더라도 이 모이는 약속만 결정이 되면 무엇이든지 다 교류가 가능한 이 조건, 이, 이런, 이런 이 뭐라고 해야 돼요? 삶이 이렇게 훅 한 단계 이렇게 어, 위로 진입을 해야 된다고 하나요? 이런 느낌을 제가 갖게 충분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예, 고맙습니다.